저의 감입니다. 감나무! 저의 새로운 애완 대파예요. 집에서 방치하다가 이제야 갖고 왔음. 시작! <laughs> 너무 추워서 작업실에 있는 엄마 잠바를 입었어요. 따뜻. 제일 먼저 화분을 먼저 닦으려고요. 예전에 대파 처음에 애완했을 때 그때 그 화분이거든요. 요거를 씻은 다음에 정리해서 감을 여기다 옮겨주려고 합니다. 돌을 진짜 많이도 넣었네요, 제가. 자, 이제 흙은 저쪽에다가 버리려고요. 얘네 아마 영양분이 다 떨어졌을 거예요. 그래서 흙은 새로운 흙으로. 저의 요거, 여기는 제가 심고 싶은 거 심고, 나머지 저거 저거 저 끝에는 이제 엄마 아빠가 심으실 공간이에요. 요거에다가 흙을 털고 정돈을 하겠습니다. 난석은 아까우니까 한 번 더. 지난번 저의 애완대파의 뿌리들이에요. 잔여물. 아까 그 난석은 여기다가 옮기고, 바람이 배수망도 아껴서 한 번 더. 이거는 씻을 거예요.
한번 식물을 심었던 화분에 미생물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꼭 다시 사용할 때는 한번 씻은 다음에 그 다음에 해주시면 좋아요. 받침대도 씻어줘야겠죠? 토분이 예쁘긴 한데 토분이 그 숨을 쉰다 하잖아요. 뭐라고 해야 돼? 곰팡이 핀다 해야 되나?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자국이 남아요. 그래서 간간히 평소에도 좀 씻어줬거든요. 닦아주고. 이게 남아. 예쁘긴 한데 이게 좀 불편하고 모든 관리가 중요하지만. 끝. 네, 이제 심을 건데 요거 저랑 엄마랑 아빠는 이걸 반개라고 불러요. 반개. 앉아서 밭일할 때 진짜 좋은데 다리를 여기다 끼고 하는 건데 지금은 치마를 입어서 그냥 앉기만. 저의 감입니다. 감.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근데 자세히 보면 땅땅해졌어요. 목질화가 된 건지 뭔지. 예전에는 구멍이 송송송송 난 줄기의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만져보면 속이 꽉 찬 줄기의 느낌이에요. 이파리도 진짜 성인이야, 성인.
연속을 여기로 옮겨주고 하겠습니다. 아까 씻었던 토분인데 이거 봐. 이렇게 남는다니까, 이렇게. 이걸 어떻게 깨끗하게 없애지는지는 검색해봐야지. 배수망, 배수를 돕는 난석. 살짝 흙 한번 뭉친 거 있으면 풀어주고. 왠지 감나무는 제가 검색을 사실 못해가지고 배수가 더 잘 돼야 될 것 같더라고요. 어, 제 생각이 어디까지나. 마사토가 없어서 저는 그냥 아주 아주 작은 소자 난석으로 대체하려고 합니다. 새 흙이랑 감으로, 저의 느낌으로 그냥 살짝. 사실 배수가 구멍, 흙과 돌 사이에 어, 그 입, 입자들 사이에 공간이 많아야 배수가 쫙쫙 잘 되는 거지. 아예 공간이 없다고 해서 배수가 안 되는 건 아니잖아요. 관리를 잘해주면 되니까. 아, 근데 얘는 씨앗으로 발아한 이 감은 감이 안 열린대요. <laughs> 지금 성인으로 열매를 맺고 있는 기존의 감나무랑 같이 접목을 시켜야 한다고 하더라고요. 얘가 비좁으니까 한번 일단 옮겨보고 그 다음에 연구 후 감나무를 어떻게 얻어가지고 접목을 해보려고요. 일단 집을 옮겨줄게요. 이제 뿌리 안 다치게. 어. 그때 발아했던 껍질 까고 나왔던 얘네는 안 버렸어요. 껍질들. 되게 귀엽게 생겼죠? <laughs> 한번 이쪽도 이쪽도 이렇게 해서 최대한으로 뿌리가 안 다치게 됐다. 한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어, 한 번 더. 뿌리가 얼마큼 자랐을지가 좀 궁금한데 손으로 할게요. 얘가 좀 엉킨 것 같아, 밑에서. 어, 우와. 짠. 와, 대박스. 보이시나요? 이거 보이세요? 나무 같죠? 이렇게 보면 색깔 자체가 어, 확실히 목질화가 되나봐요. <gasps> 대박스. 얘도 그런가? 우와, 얘도 땅땅하다. 짱 신기. 얘도 이렇게. 얘는 뿌리가 이렇게 돌렸어요. 아, 너무 신기하네. 위치 한번 잡아주고. 이런 식물들이 너무 신기한데 그래서 공부하고 알고 싶긴 한데 너무 어려워요. 핑계인가? 꽃다발을 만들고 꽃바구니 아니면 뭐 아무튼 어쨌든 절화들을 이용해서 뭔가를 만들 때도 그 식물이 그 꽃들이 갖고 있는 특성을 잘 알면 도움이 되거든요. 근데 그게 어려운 것 같아. 핑계겠죠? 뭐 바쁘다는 핑계, 뭐 핑계. 어쨌든 얘도 자리를 이렇게, 저는 이렇게 이렇게 똑같이 나란히 얘랑 얘랑 잎 나란히 안 하고 살짝 이렇게 틀어주려고요. 이 정도. 처음에는 너무 꾹꾹꾹 안 눌러요, 저는. 나중에 물을 한번 주거든요. 그러면 어, 잎자들 사이에 있는 그 공간을 통해서 물이 내려가잖아요. 그러면서 공간이 살짝 줄어들어요. 그 후에 한 번 더 흙을 덮기 때문에 저는 처음에는 처음부터 막 꾹꾹 누르진 않고, 자, 얘도 어, 얘 좀 긴다. 얘가 봐봐, 너무 신기해. 얘가 제 손이 한 십팔 센티미터 되거든요. 열여덟 센티미터. <laughs> 근데 음, 봐봐, 이만큼이니까 삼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. 이십오? 삼십? 어쨌든 얘는 오케이, 이 정도. 아니 근데 이거 심는 와중에도 아직 코로나 문자가 엄청나네요. 빨리 안정돼야 되는데 마스크 사는 것도 그렇고, 아니 마스크 사러 갔다가 더 걸릴 것 같아. 사람들 몰리는 거 보니까 환장하겠다니까요. 안 가고 말지. 이렇게 하고 자리 다시 한번 잡아줬으니까 흙 한번 돌려주고 살살살 눌러주고, 이렇게 하고 물 한번 줄게요. 한번 흠씬! 물 한번 이렇게 흠씬 주고 물이 좀 빠지면 다시 한번 정돈해주고 한 번 더 쓱 하고 펼쳐주고. 지난번에도 사용했던, 대파에도 사용했던 저의 알들 에그스톤. 예전에는 마사토로 마무리 졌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큰 에그스톤으로 하는 게 좋더라고요. 이게 더 뭔가 디자인적인 요소도 있고 예쁘고, 흙에 물이 있나 없나 확인할 때도 이거 큰 거 하나만 이렇게 들어서 흙에 딱 손가락 넣으면 되잖아요. 아니면 나무젓가락이나. 근데 마사토는 그게 좀 힘들어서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. 편리성 및 디자인. 좀 비싸지만. 참 이렇게 이렇게 끝! 요 작은 원래 있던 화분에서 요 옆에 화분으로 네, 분갈이 해줬습니다. 근데 지금 보니까 얘 방향이 안 예쁘네. 그래도 뭐 나름 흡족. 네, 이제 다 심었습니다. 어, 화분이 커지니까 들어가는 흙의 양도 많아져서 좀 꽤나 무거워졌어요. 이제 얘네를 어떻게 어, 이미 커진, 이미 열매를 맺고 있는 감나무와 접목을 하는지 그거를 제가 좀 공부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거는 제가 아직 모르는 상태라 많이 공부를 해봐서 한번 네, 접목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너무 신기하다. 진짜 이게 줄기가 속이 꽉 찼다니까요?
이렇게 자랑하는 겁니다. <laughs> 이제 저는 저의 두 번째 애완 대파를 심으러 가야겠고요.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이런 말 너무 창피한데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<laughs> 음. 이상 끌래씨였습니다. 안녕!